공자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벗이 먼 곳에서 찾아오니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논어 제1편 학이편의 두 번째 문장입니다. 그는 배움의 기쁨을 말한 직후 만남의 기쁨을 언급했습니다. 단순한 인사치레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생기는 본질적인 즐거움에 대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여기서 벗은 단지 오랜 친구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공자가 말한 벗은 가르침을 함께 나누는 사람, 즉 배우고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동반자를 뜻합니다. 공자의 제자들이나 동료 사상가들처럼 같은 가치관을 품고 서로를 자극하며 함께 인생의 길을 걷는 사람들 말입니다. 그런 벗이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와 함께 앉아 이야기하고 삶과 생각을 나눈다는 것은 공자에게 있어 말 그대로 즐거움이었습니다. 이 말은 지금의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줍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벗이라는 존재는 점점 더 사라지고 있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어도 마음이 닿지 않는 관계가 많고 온라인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정작 찾아오는 사람은 드물죠. 공자는 찾아온다는 행위 자체를 기쁨으로 여겼습니다. 그건 곧 상대가 나를 위해 시간을 냈다는 뜻이고 그 사람의 마음에 내가 의미 있다는 뜻이니까요. 우리는 종종 이런 물음을 던지게 됩니다. 과연 지금 내 곁에는 기꺼이 나를 보러 와줄 벗이 있는가? 그런 벗이 있다면 나는 그만큼의 사람이 되어 있는가? 이 질문은 단순히 인간관계를 점검하는 차원을 넘어 나의 삶과 관계의 깊이를 돌아보게 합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은 공자는 이 구절을 학이편에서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배우는 사람에게 진정한 벗이 생기고 그 벗과 함께할 때 더 큰 기쁨을 느낄 수 있다는 뜻이죠. 공부는 혼자 하는 것 같지만 진짜 배움은 나눌 때 완성됩니다. 혼자 생각을 정리하다가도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면 그 생각이 확장되고 더 깊어지죠. 공자는 이 점을 정확히 꿰뚫고 있었고 그렇기에 제자들과 끊임없이 토론하고 다른 지역의 학자들과도 교류하며 벗이 찾아오는 기쁨을 실제로 누렸습니다. 공자의 이 말씀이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오늘날 우리는 수백 명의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지만 정작 기꺼이 나를 보러 와줄 벗은 몇 명이나 될까요? 카톡 친구 목록엔 수백 명, SNS 팔로워는 1000단위를 넘지만 힘든 일이 생겼을 때 잠깐 나 좀 보자 말할 수 있는 친구가 몇 명이나 떠오르시나요? 공자가 말한 벗은 바로 그런 삶의 순간에 함께할 수 있는 사람, 내 안의 이야기를 꺼내도 부끄럽지 않은 존재를 뜻합니다.
이런 친구, 그런 벗은 단기간에 생기지 않습니다. 공자는 늘 말했습니다. 진정한 벗을 원한다면 먼저 자신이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 누군가를 위해 시간을 내고 기꺼이 찾아가며 상대의 말을 귀 기울여 듣고 그 마음을 함께 짊어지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될 때 우리는 공자가 말한 벗이 찾아오는 기쁨을 누릴 자격이 생깁니다. 실제로 세계적인 심리학자 로버트 월딩어 박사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75년 넘게 진행된 행복에 관한 연구를 이끌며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사람을 가장 행복하게 만드는 건 돈도 성공도 아닌 좋은 인간관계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를 진심으로 아껴주는 사람, 내가 마음을 놓고 있을 수 있는 사람. 그 한 사람의 존재가 삶 전체의 질을 바꿔준다. 공자의 말은 바로 이것과도 연결됩니다. 좋은 벗은 인생 전체를 따뜻하게 해주는 존재라는 것. 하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 벗을 새로 사귀기란 쉽지 않습니다. 어릴 적 친구들과 점차 멀어져 가고 직장이나 사회에서는 관계가 얕아져 가고 시간이 흘러가면 갈수록 친구 만들기는 더 어려운 일이 되어가죠. 그럴수록 중요한 것은 작은 용기와 진심을 담은 연결입니다. 내가 먼저 안부를 묻는 것, 짧은 커피 한 잔을 먼저 제안해보는 것, 오래 연락 안 한 친구에게 용기 내어 말을 거는 것. 이런 작은 행동이 다시 벗을 찾는 첫걸음이 됩니다. 공자는 또 이렇게 말했습니다. 군자는 무리하지 않되 벗과 함께한다. 자연스럽고 깊은 관계, 그 안에서 배우고 나누고 웃을 수 있는 존재가 바로 공자가 말한 벗입니다. 멀리서 찾아올 만큼의 관계, 기꺼이 시간을 내줄 수 있는 인연. 그런 사람을 내 곁에 둘 수 있다면 그건 이미 성공한 인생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생각나는 벗이 있으신가요? 혹은 그 누군가에게 나는 기꺼이 찾아가고 싶은 사람인가요? 공자의 말처럼 벗이 먼 곳에서 찾아오는 기쁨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어쩌면 그것이 인생에서 가장 오래 남는 기쁨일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연결의 기쁨을 함께 나눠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벗 이야기를 공유해주시면 더 따뜻한 대화가 이어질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